안녕하세요. 전라도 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된장찌개 한번 끓여 볼게요. 자, 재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너무 간단해요. 냉장고 여시면 다 있을 만한 재료들입니다. 두부 반모 준비했고요. 양파 반개, 팽이버섯 한 봉지, 청양고추, 홍고추 두 개씩, 대파 삼분의 일 쪽을 준비했습니다. 두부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. 양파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. 청양고추도 송송송 썰어주시면 되고요. 만약에 매운 것을 못 드시는 분은 하나만 넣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홍고추는 선택인데요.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. 파도 대충 송송 썰어주시면 됩니다. 팽이버섯 끝부분은 잘라주시고 깨끗이 세척한 후 이렇게 찢어주시면 됩니다. 육수는 따로 안 낼 거고요. 물 육백 밀리리터 준비했습니다. 시중에서 판매 중인 코인 육수를 사용할 거고요. 만약에 따로 육수를 내실 거면 멸치나 다시마로 우려내시면 되시고요. 이게 다 안 되시면 쌀뜨물도 괜찮습니다. 된장 크게 한 스푼을 넣어서 풀어줄 거예요. 다 안 풀려도 괜찮아요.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줄 거고요. 그리고 다진 마늘도 한 스푼 넣을 거고요. 야채 양파를 넣어 주시고요. 고추도 넣어 주시고 두부도 다 넣어 주시면 됩니다.
팽이버섯도 넣어줄게요. 그리고 뽀글뽀글 끓여주세요. 끓고 있을 때 거품을 걷어주시면 더 깔끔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끓을 때 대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일 분 정도 더 끓이시면 된장찌개가 다 된 겁니다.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. 이러면 된장찌개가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된장찌개 끓여서 가족들 밥상 한번 차려보세요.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요리 앞으로도 많이 보여드릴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